내가 확신을 가지고 말하는 모든 것은 사랑과 완전함으로 나의 현실에 나타난다. 루이스 헤이, 당신은 단지 속으로 말한 일곱 마디 말이 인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다는 걸 상상해 본 적이 있나요? 단순하지만 에너지로 가득 찬 이 일곱 단어는 현실을 형성하고 풍요를 끌어들이며 감정을 치유하고 풍요의 새로운 차원으로 가는 문을 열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신비하게 들릴 수도 있고 믿기 어려울 수도 있지만 이것이 바로 루이스 헤이 같은 스승들이 가르쳐준 끌어당김의 법칙의 본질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루이스 헤이가 전한 강력한 비밀 하나를 탐구하게 됩니다. 오늘 바로 지금부터 당신의 진동장을 변화시킬 수 있는 비밀입니다. 시작은 이 일곱 단어로부터 시작됩니다. 하지만 주의하세요. 이 말은 반드시 비밀스럽게 의도를 담아 믿음과 연결된 마음으로 반복해야 합니다. 이것은 마법의 공식이 아니라 우주에 보이지 않는 힘들을 당신에게 유리하게 움직이게 하는 에너지의 활성화입니다. 루이스 헤이는 자기 치유와 긍정 확언 분야의 가장 큰 권위자 중 한 명이었습니다. 그녀는 우리가 선택하는 말은 창조적인 힘을 지닌다고 가르쳤습니다. 특정한 말을 의도를 담아 반복하는 것은 우주의 정원에 빛의 씨앗을 심는 것과 같습니다. 심는 대로 반드시 수확하게 됩니다. 부정적인 생각이 끊임없이 몰아치는 이 빠른 세상 속에서 의식적인 말을 다시 찾는 것은 혁명적인 일입니다. 당신은 진정한 힘이 세상에 소리치며 바라는 것이 아니라 우주가 무시할 수 없을 만큼 강력한 내면의 진동을 창조하는 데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이 지혜는 단순히 아름다운 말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의도를 가지고 사는 삶을 위한 것입니다. 부족함에 반복되는 패턴에 지친 사람들, 진심으로 충만함과 실현의 새로운 사이클을 살고 싶은 사람들을 위한 것이죠. 만약 이 메시지가 당신의 마음에 직접 말을 걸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든다면 당신은 이미 이 변화의 흐름에 속해 있는 사람입니다. 풍요의 메시지, 강력한 확언, 끌어당김의 법칙의 비밀을 매일 받고 싶다면 지금 바로 채널을 구독하세요. 아래 구독 버튼을 클릭하고 알림종을 활성화하여 우주가 사랑과 지혜, 풍요로 당신을 계속 인도하도록 하세요. 일곱 단어는 다음과 같습니다. 나는 지금 이 순간 나 자신을 완전히 사랑하고 받아들입니다. 이 말은 당신의 삶을 치유할 수 있다. 이 베스트셀러 작가 루이스 헤이가 가르치고 온몸으로 실천한 가장 강력한 내면 치유의 만트라 중 하나입니다. 감정적 변화와 풍요의 실현을 위한 이 단순한 말들이 왜 그렇게 깊은 힘을 가질 수 있을까요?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끌어당김의 법칙에 따르면 모든 것은 에너지입니다. 생각과 말조차도 마찬가지입니다. 당신이 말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단어는 진동 주파수를 방출합니다.
나는 실패자야 라고 말하면 실패의 진동과 공명하게 됩니다. 반대로 나는 축복받은 사람이야 라고 말하면 축복의 주파수에 맞춰지게 됩니다. 그렇다면 상상해 보세요. 당신이 진심과 감정을 담아 우주에 이렇게 선언할 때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나는 지금 이 순간 나 자신을 완전히 사랑하고 받아들입니다. 당신은 무의식에게 당신이 충분한 존재라는 강력한 메시지를 보내게 됩니다. 수년간 각인되어 온 내면의 프로그래밍, 나는 부족하다, 더 나아져야 한다, 고통받아야만 자격이 있다는 믿음을 바꾸기 시작합니다. 이 일곱 단어는 영적이자 에너지적인 암호와도 같습니다. 이 말은 당신 안에서 수용, 허용, 자격이라는 에너지를 활성화합니다. 그리고 이 에너지는 어떤 현실이든 자연스럽게 끌어오게 하는 기반이 됩니다. 루이스 헤이는 말했습니다. 자기 사랑은 행복한 삶의 열쇠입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자신을 사랑할 때 인생의 모든 것이 제자리를 찾습니다. 이 말은 끌어당김의 법칙 원리 안에서 완전히 진실입니다. 당신은 시각화도 할 수 있고 드림보드도 만들 수 있으며 scripting이나 오십이 호 같은 고급 기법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마음 깊은 곳에서 자신이 받을 자격이 없다고 느낀다면 우주는 그 진동을 감지합니다. 우주는 당신이 이성적으로 원하는 것을 듣지 않습니다. 오직 당신이 감정적으로 진동하는 것에 반응합니다. 나는 나 자신을 사랑합니다 라고 말할 때 당신은 우주의 가장 강력한 에너지인 사랑을 활성화하게 됩니다. 당신은 창조의 원천과 다시 연결됩니다. 왜냐하면 신은 사랑이기 때문입니다. 자신을 사랑하는 것은 신성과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확언의 두 번째 부분은 지금 이 순간에 대한 급진적인 수용을 의미합니다. 나는 지금 이 순간 나 자신을 완전히 받아들입니다 라는 말은 당신이 십 킬로그램를 빼거나 더 많은 돈을 벌거나 이상적인 관계를 얻을 때까지 자신을 사랑할 자격이 있다고 느끼는 것이 아니라 바로 지금 이 모습 그대로 자신을 받아들이겠다는 선택을 의미합니다. 인생의 모든 불완전함과 혼란까지도 포함해서 이것은 우주에 매우 분명한 메시지를 보냅니다. 나는 지금 이 순간과 평화롭다. 나는 저항하지 않는다. 나는 허용한다. 그리고 허용은 차단과는 정반대의 에너지입니다. 지금 이 순간을 저항하면 에너지가 막히게 됩니다. 하지만 받아들이면 에너지가 흐르게 됩니다. 그리고 흐름 속에 있을 때 당신은 원하는 것을 자연스럽게 끌어당기게 됩니다. 그러므로 수용은 포기가 아니라 지혜입니다. 지금 이 순간 자신을 사랑하고 받아들일수록 당신은 더 빠르게 성장하고 진화하고 변화하게 됩니다. 일곱 단어의 힘 요약. 나는 나 자신을 사랑하고 자기 사랑을 활성화하며 이는 공동창조의 기초입니다. 받아들이며 저항을 해제하고 진동을 높입니다. 지금 이 순간 완전히 현재에 고정시켜 미래에 대한 집착을 내려놓게 하며 내면의 평화를 만들어냅니다. 이 말들은 내면 정화를 위한 암호처럼 작용합니다.
마치 오래된 프로그램을 마음속에서 다시 쓰는 것과 같습니다. 그리고 이 말을 의도를 담아 반복할 때마다 당신은 우주의 가장 순수한 신호를 보냅니다. 나는 자격이 있다. 나는 허용한다. 나는 받는다. 그러면 우주는 이 새로운 사랑과 수용의 진동을 반영하는 상황, 사람, 아이디어, 기회를 당신에게 보내줍니다. 나는 지금 이 순간 나 자신을 완전히 사랑하고 받아들입니다. 라는 말을 반복하는 것은 단순한 말하기 연습이 아닙니다. 이 말을 진심을 담아 말할 때 당신의 잠재의식과 에너지장 안에서 깊은 변화가 시작됩니다. 이것은 단순한 영적인 개념이 아닙니다. 신경화학적이고 감정적이며 진동적인 변화입니다. 세 가지 차원에서 이 변화가 어떻게 일어나는지 이해해 봅시다. 마음, 에너지, 현실. 잠재의식은 씨앗을 심는 비옥한 땅과 같습니다. 그곳에 심는 것은 무엇이든 자랍니다. 그리고 잠재의식은 현실과 감정을 담아 반복된 말을 구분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이런 확언을 반복하는 것이 효과적인 것입니다. 감정과 함께 반복하면 잠재의식은 그것을 진실로 받아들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매우 중요한 점이 하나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와 정반대의 말을 들으며 자랐습니다. 예를 들면 사랑받으려면 더 나아져야 해. 무언가를 성취해야만 너는 충분한 존재가 될 거야. 넌 항상 부족해. 이런 말들은 깊은 제한적 신념을 만들어내며 우리의 자존감을 왜곡시키고 현실을 창조하는 에너지의 흐름을 차단하게 만듭니다. 의도를 담아 다음 말을 반복할 때 나는 지금 이 순간 나 자신을 완전히 사랑하고 받아들입니다. 당신은 오래된 프로그램을 제거하고 새로운 프로그램을 설치하고 있는 것입니다. 나는 자격이 있다. 나는 사랑이다. 나는 충분한 존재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당신의 잠재의식은 이것을 믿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잠재의식이 믿게 되면 당신은 그 믿음에 맞게 행동하고 선택하고 진동하게 됩니다. 이것이 모든 것을 바꿉니다. 끌어당김의 법칙에 따르면 우리는 우리가 진동하는 것을 끌어당깁니다. 그리고 우리의 진동은 우리가 자주 느끼는 감정에 의해 만들어집니다. 루이스 헤이의 이 자기사랑 확언처럼 사랑의 말은 당신의 진동을 즉각적으로 상승시킵니다. 이 말들은 평화, 연민, 용서를 불러옵니다. 그리고 이것들이야말로 가장 높은 진동의 감정입니다. 나는 나 자신을 사랑합니다 라고 반복할 때 당신은 심장 차크라를 활성화합니다. 나는 지금 나 자신을 받아들입니다 라고 말할 때 현재의 순간에 빛을 비추고 에너지가 흐르도록 허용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마법 같은 일이 일어납니다. 억눌려 있던 감정들이 떠오르기 시작하며 치유되기 위해 움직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말을 며칠만 반복해도 이런 반응을 경험합니다. 이유 없이 눈물이 흐르기도 하고 무거운 짐이 벗겨지는 듯한 해방감을 느끼며 과거의 기억이 떠오르지만 더 이상 아프지 않게 되고 자신에 대한 공감과 연민이 깊어집니다. 이것이 일어나는 이유는 이 확언이 자기 자신을 알아가는 초대이기 때문입니다. 이 말은 내면의 비판을 내려놓게 하고 영혼이 스스로를 드러낼 수 있도록 초대합니다. 그리고 이 드러남 속에서 많은 상처들이 자연스럽게 치유되기 시작합니다. 당신은 더 이상 자기 자신과 싸우지 않습니다. 대신 있는 그대로의 에너지가 진실하게 흐르도록 허용합니다. 그리고 흐르는 것은 현실로 나타납니다. 당신의 마음이 사랑과 수용의 진동을 발하기 시작하면 당신의 주파수가 바뀌고 우주는 그 새로운 진동에 맞는 사건, 사람, 기회로 응답합니다. 그 결과 당신은 다음과 같은 변화를 겪기 시작합니다. 더 건강한 관계를 끌어들이고 결정할 때 더 명확해지고 놀라운 우연의 일치, synchronicity를 경험하며 삶이 더 가볍고 인도받는 듯하고 자신감이 생깁니다. 이 모든 것이 일어나는 이유는 세상이 바뀌어서가 아니라 당신이 내면의 렌즈를 바꾸었기 때문입니다. 우주는 단지 당신이 되고 있는 존재를 반영할 뿐입니다. 게다가 당신은 이제 예전엔 결핍 때문에 받아들였던 상황에 더 이상 yes라고 하지 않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제는 이렇게 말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나는 나 자신을 사랑하기 때문에 나를 스스로 망치지 않는다. 나는 나 자신을 받아들이기에 최선을 기다릴 수 있다. 그래서 현실을 끌어오는 일은 더 이상 노력이 아닌 흐름이 됩니다. 무언가를 쫓아다닐 필요가 없습니다. 삶이 자연스럽게 당신에게 다가오기 시작합니다. 마치 자석처럼. 이것이 바로 끌어당김의 법칙의 본질입니다. 당신은 당신 자신이 되는 것을 끌어당긴다. 로봇처럼 반복하는 것만으로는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이 말의 진짜 힘을 활성화하는 것은 문장 자체가 아니라 그 문장을 말할 때의 진동입니다. 당신이 거울을 보며 자신의 눈을 바라보며 감정을 담아 마치 자신을 안아주는 듯이 이 말을 반복한다면 당신의 에너지장이 확장됩니다. 당신이 치유되고 있다는 사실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이 말을 반복한다면 당신의 마음이 열리게 됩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이 단순한 실천이 새로운 당신을 만들어냅니다. 더 가볍고 더 현재에 존재하며 더 자신감 있는 모습으로. 그리고 이 새로운 당신은 쉽고 기쁘게 삶을 끌어당기게 됩니다. 이 칠 단어, 나는 지금 이 순간 나 자신을 완전히 사랑하고 받아들입니다. 이 아름다움은 그 단순함에 있습니다. 당신은 특별한 제단도 향도 복잡한 의식도 필요 없습니다. 필요한 것은 오직 당신과 당신의 의도입니다. 이 확언을 일상 속에 적용하는 것은 하루 종일 당신의 마음과 에너지장에 작은 빛의 씨앗을 심는 것과 같습니다. 비결은 이것을 조용히 그러나 꾸준하게 일상의 루틴 속에 녹여내는 것입니다. 감정을 담아 조용히 반복하는 것이 평범한 것을 비범하게 변화시키는 열쇠입니다.
다음은 하루의 다양한 순간에 이 칠 단어를 은밀하고 실용적으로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아무도 눈치채지 못하지만 깊고 가시적인 변화를 가져오는 방식으로 아침에 눈 뜨자마자 하루 에너지의 활성화, 눈을 뜨자마자 핸드폰을 보기 전에, 침대에서 일어나기 전에 손을 가슴에 얹고 마음속으로 이렇게 말해보세요. 나는 지금 이 순간 나 자신을 완전히 사랑하고 받아들입니다. 눈을 감고 깊이 숨을 쉬며 이 말을 세 번에서 칠 번 정도 반복하세요. 이 순간은 당신의 마음이 꿈의 세계와 깨어있는 의식 사이에 있는 시간입니다. 잠재의식이 가장 열려있기 때문에 이 확언은 더욱 강력하게 작용합니다. 사랑과 수용의 진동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것은 외부 자극을 받기 전에 당신의 에너지 질을 변화시키는 중요한 선택입니다. 거울을 볼 때, 내면의 나와 마주하는 시간, 이를 닦을 때, 얼굴을 씻을 때, 옷을 입을 때 거울을 볼 일이 생기면 그 시간을 활용해 자기 자신을 따뜻한 시선으로 바라보세요. 외모를 비판하는 대신 자신의 눈을 바라보며 조용히 혹은 마음속으로 말하세요. 나는 지금 이 순간 나 자신을 완전히 사랑하고 받아들입니다. 루이스 헤이가 거울 연습이라고 불렀던 이 간단한 실천은 가장 강력한 내면 치유 도구 중 하나입니다. 처음 며칠은 어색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계속 해보세요. 시간이 흐르면 당신의 시선이 달라지고 마음도 변하게 됩니다. 걷거나 운전할 때, 움직이는 명상, 어디론가 이동할 때, 길을 걷거나 운전 중이거나 대중교통을 타고 있을 때 조용히 마음속으로 이 칠 단어를 만트라처럼 반복해보세요. 아무도 눈치채지 않습니다. 단지 숨을 깊게 들이쉬고 호흡의 리듬에 맞춰 생각하세요. 나는 나 자신을 사랑하고 받아들이며 지금 이 순간 완전히. 이런 반복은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는 진동을 만들어줍니다. 걱정이나 불안으로 마음을 채우는 대신 자기 사랑의 에너지로 마음을 채우는 것. 그것만으로도 당신의 전체적인 자세와 진동이 달라집니다. 일할 때, 조용한 고정 anchoring 업무 중 스트레스나 압박을 느낄 때 잠깐 멈춰서 조용히 마음속으로 말해보세요. 나는 지금 이 순간 나 자신을 완전히 사랑하고 받아들입니다. 단 십 초라도 눈을 감고 깊게 숨을 쉴 수 있다면 그 효과는 더욱 커집니다. 스트레스는 진동을 낮추고 자기 신뢰를 무너뜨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 확언은 당신을 다시 자기 중심과 존엄성으로 연결해 줍니다. 책상에 조용히 작은 메모를 붙여둘 수도 있습니다. 예, E M E M E A 나는 U M A M O E M H A T A 고라 gratitude의 약자. 자신만 알아볼 수 있는 은밀한 상기 장치가 되어줍니다. 잠들기 전, 밤에 재프로그래밍, 밤에 잠자리에 들기 전 조용히 누워 이 말을 마치 마음을 어루만지는 마지막 인사처럼 반복해보세요. 나는 지금 이 순간 나 자신을 완전히 사랑하고 받아들입니다. 가능하다면 잠들 때까지 반복하세요.
이 말은 당신의 잠재의식에 하루의 마지막 진동으로 전달되며 그 진동은 당신의 꿈, 회복, 다음날 아침의 기분까지 영향을 줍니다. 밤의 반복은 부정적인 사고 패턴을 재프로그래밍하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 중 하나입니다. 왜냐하면 이 작업은 몸이 자는 동안에도 계속 진행되기 때문입니다. 비밀번호, 알림, 진동 알람으로 바꾸기, 일상의 reminder로 확언을 체화하기. 이 확언을 개인 비밀번호나 핸드폰 알림, 하루 중에 조용한 진동 알람에 의도적으로 삽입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메일 비밀번호 유미에모 프레지삼, 휴대폰 알림, 오전 십일 일일. 기억하세요. 나는 지금 이 순간 나 자신을 완전히 사랑하고 받아들입니다. 오후 세 시 진동 알람, 조용히 확언을 떠올리는 비밀 신호로 설정. 이렇게 하면 평범한 물건들과 일상 습관들이 당신의 내면의 힘과 다시 연결되는 포털이 됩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반복 횟수가 아니라 감정의 질입니다. 하루에 천 번을 반복하더라도 무감각하게 자동으로 말하면 그 말은 진동을 일으키지 못합니다. 하지만 단 세 번만이라도 진심을 담아 가슴에서 빛이 퍼져나가는 것을 상상하며 말한다면 당신은 끌어당김의 법칙의 마법을 온전히 활성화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당신은 단지 그 말을 반복하는 사람이 아니라 그 말 자체가 된 사람이 됩니다. 당신은 더 큰 자기사랑, 더 깊은 연민, 더 명확한 의식으로 살아가게 되고 삶은 그에 반응하여 더 많은 synchronicity, 기회, 그리고 조용한 기적으로 응답합니다. 이제 당신은 이 칠 단어의 힘을 알게 되었습니다. 나는 지금 이 순간 나 자신을 완전히 사랑하고 받아들입니다. 루이스 헤이가 이 말을 그렇게 사랑과 확신을 담아 가르친 이유가 이제는 분명합니다. 이것은 단지 아름다운 말이 아닙니다. 이것은 진동을 재설정하는 명령어이며 당신의 잠재의식과 영혼의 문을 여는 비밀 암호입니다. 그리고 이 암호는 당신을 새로운 현실로 인도하는 열쇠가 됩니다. 이 영상에서 당신은 다음을 발견했습니다. 어떤 말들이 당신을 자기 사랑과 현재 순간에 연결시키며 왜 그렇게 강력한지, 그리고 그 말을 의도를 담아 반복할 때 마음과 에너지에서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지, 그 조용한 내면의 변화가 어떻게 외부 현실에 반영되는지를 알게 되었습니다. 또한 이 칠 단어를 일상 속에서 아무도 모르게 그러나 강력하게 적용하는 방법을 배웠습니다. 그 결과는 현실적이고 일관되며 때로는 놀라울 만큼 명확합니다. 끌어당김의 법칙은 언제나 당신이 발산하고 있는 주파수에 반응합니다. 당신이 말하는 욕망이 아니라 당신이 진짜로 진동하고 있는 감정과 믿음에 반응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 칠 단어는 당신의 진동을 근본에서 바꾸어 줍니다. 왜냐하면 이 말들은 우주에 이렇게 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나는 충분하다. 나는 자격이 있다. 나는 준비되어 있다. 당신이 자신을 사랑하고 존중하고 받아들이기 시작할 때 당신은 바로 그 새로운 내면의 진동과 일치하는 사람, 상황, 기회를 끌어들이게 됩니다. 마치 우주가 이렇게 말하는 듯합니다. 아, 이제 당신이 이해했군요. 이제 당신은 진짜 자신의 진동에 맞춰졌습니다. 루이스 헤이는 항상 말했습니다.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것은 우리가 세상에 줄 수 있는 가장 큰 선물이다. 자신을 사랑하고 받아들이는 사람은 더 친절하고 더 너그럽고 더 창의적이며 더 자신감 있게 됩니다. 그리고 더 풍요롭고 가볍고 충만한 삶을 자연스럽게 끌어당기게 됩니다. 오늘부터 이 칠 단어를 당신의 일일 고정 앵커로 삼아보세요. 불안할 때, 비판받을 때, 지칠 때, 연결이 끊긴 듯할 때 멈추세요. 숨을 쉬세요. 가슴에 손을 얹고 진심으로 말하세요. 나는 지금 이 순간 나 자신을 완전히 사랑하고 받아들입니다. 이 단순한 실천이야말로 당신 여정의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의도를 담은 작은 습관의 힘을 절대 과소평가하지 마세요. 이러한 실천들이야말로 위대한 변화의 씨앗이 됩니다. 이번 주 자신에게 도전해보세요. 하루에 최소 세 번 이 확언을 반복해보는 것입니다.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하루 중 조용한 순간 하나를 골라서 잠자기 전에 자신이 어떻게 느껴지는지 관찰하세요. Synchronicity, 우연 같지만 의미 있는 일치를 느껴보세요. 당신 안과 밖에서 어떤 변화가 시작되는지 주의 깊게 바라보세요. 이 단순한 습관은 작아 보일 수 있지만 사실은 풍요, 사랑, 충만함의 진짜 진동으로 가는 거대한 발걸음입니다. 기억하세요. 삶은 언제나 당신이 자신을 대하는 방식에 정확히 응답합니다. 당신이 자신을 사랑하고 받아들이기 시작하면 우주는 그 동일한 에너지를 되돌려 줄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은 기회, 만남, 조용한 기적, 뜻밖의 응답의 형태로 다가옵니다. 루이스 헤이의 이 칠 단어, 나는 지금 이 순간 나 자신을 완전히 사랑하고 받아들입니다. 는 단순한 확언이 아닙니다. 이 말은 당신의 본질과 다시 연결되는 암호입니다. 당신이 오늘의 모습에서 진짜 바라는 자신으로 나아가기 위한 다리입니다. 그리고 비밀은 여기 있습니다. 이 말을 조용히 온전히 존재하며 믿음과 의도를 담아 반복하는 것. 당신이 찾고 있는 변화는 밖에 있지 않습니다. 다른 사람에게 있지도 않고 미래에 있지도 않습니다. 변화는 지금 이 순간 당신 안에서 시작됩니다. 그리고 당신이 자신에게 예 라고 말하는 그 모든 순간마다 그 변화는 더욱 강해집니다. 비록 아무도 보지 않더라도, 비록 아무도 이해하지 못하더라도, 비록 당신이 조용히 이 첫걸음을 내딛고 있을지라도 우주는 듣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주는 사랑으로, 당신이 사랑의 진동으로 내뱉는 모든 말을 존중하고 실현시키기 위해 함께 움직이고 있습니다. 당신은 받을